안녕하세요. 류샘의 클레이교실 지사동 만들기의 류쌤입니다. 네, 오늘은 평-, 예전 이제까지 했던 것보다 약간 틀린 처음 해보는 동물을 만들 거예요. 오늘은 아주 귀여운 거북이를 만들 건데, 얘는 갈라파고스 땅거북이라고 아주 이쁜, 얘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등에도 무늬가 있어요. 뺑글뺑글이 뺑글뺑글이 무늬도 있고, 이렇게 손에 약간 거북이 특유의 그 이렇게 무늬 있죠? 뭐 이런 발도 있고 발톱도 있고, 이렇게 해서 거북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얘 색깔을 보면은 살짝, 음, 회색도 아니고 약간 갈색이 들어가 있는 회색 느낌으로 색깔 바디를 만들고, 그 위에 등은 조금 더 걷어 화이트를 넣어서 좀 밝은 톤으로 한번 더 붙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 거예요. 재밌겠죠? 그럼 오늘 한번 거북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바디 색깔을 섞어야죠. 아까 있죠? 회색에서 근데 약간 갈색이 들어가 있는 회색? 우선 바디가 그렇게 많이 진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화이트가 메인이고요. 여기다가 검은색을 조금 섞어서 회색을 우선 만들고, 거기다 약간 갈색빛을 좀 넣으려면 약간 노란 기운이 좀 살짝 돌잖아요. 그거는 약간 갈색을 살짝 좀 넣어가면서 색깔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색깔에 대해서 아, 아직 뭘 섞어야 될지 모르겠어 하면은 우선은, 어, 얘가 약간 전체적으로 까만색에 비슷한 진한 색이 아니면 흰색, 흰색이나 약간 노란색이나 이게 밝은 톤을 우선 메인으로 잡고 거기에서 조금씩 섞어가면서 색깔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너무 또 처음부터 어두운 색을 메인으로 잡으면 그게 밝아지지가 않거든요. 탁해지기만 하고. 보시면은 많이 밝죠? 검은색이 좀 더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진한, 좀, 얘보다 조금 더 진한 회색. 이렇게 하고 노란색도 조금 더 덜 노라니까 갈색도 좀 더. 이런 식으로 색깔을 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대충 어떤 색깔을 봤을 때 아, 얘는 뭐뭐가 섞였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처음부터는 잘 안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많이씩 섞다 보면은 내가 만들 캐릭터는 요만한데 클레이를 이만큼 섞어놓고 막 이렇게 해서 그런데도 색깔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얘가 진한 건지 조금 밝은 편인지에 따라서 우선 메인 색깔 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색깔을 조금 조금씩 첨가해서 완벽한 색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좀 더 노래야 될 것 같으니까 갈색을 좀 더 넣을게요. 그리고 동물의 색을 봤을 때 좀 꼭 그 색깔이 점토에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얼추 비슷하게 만든 다음에 나중에, 어, 채색을 한다든지 약간 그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으니까 꼭 이 색깔이 정답이에요, 꼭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표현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회색인데 약간 노란색이 살짝 도는, 노란 기운이 도는 회색이 점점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등은 여기다가 남는 색깔에다가 흰색 섞어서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얘는 우선 거북이를 어떻게 만드느냐. 거북이는 등이 있잖아요. 여기 등껍질이 있, 있기 때문에 요 지금 body 보면은 이렇게 body를 동그랗게 눈사람처럼 body하고 얼굴하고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가 나중에 이렇게 딱지를 위에 붙이는 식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body가 될 수 있는 기본 눈사람 밑에 모양으로 동그랗게 만들 필요는 없고요. 살짝 납작하게. 납작한다고 너무 또 이게 다 확 납작한 게 아니라 약간 반군데 좀 납작한 반구처럼 해서 몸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이게 몸이에요. 아랫부분은 대부분 살짝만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body를 만들고, 얼굴이 보면은 너무 옆에다가 바로 붙이면 턱이 바짝 눌려갖고 이렇게 거북이가 잘 얼굴이 잘 안 나오니까 여기 위쪽으로 만들어서 얼굴을 붙일 거예요. 위쪽. 위쪽 만들 때 약간 옆에를 살짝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밀어주면은 시작 부분 여기 부분이 살짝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붙을 수 있게. 얼굴이 큰가요? 네. 요렇게 만들고, 음, 여기 보면은 거북이 입이 있죠? 입이 약간 이렇게, 음, 뾰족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거북이 입은 밑에서 살짝 가위로 이렇게 잘라요. 한번 뻑 자르다 보면은 이렇게 가위집이 딱 나죠. V자로 이렇게. 근데 아까 보시면 아래 턱이 좀 더 짧아요. 위에서 이렇게 밑에를 눌러서 아래 여기 뾰족한 윗부분이 살아날 수 있게 아래를 조금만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입이 조금 여기 위에가 더 뾰족한 느낌의 얼굴이 돼요. 여기에 이제 뭐 이게 도트방이나 아니면은 손으로 눌러도 되고, 눈을, 눈위치를 살짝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얼굴 붙일 때 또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입이 이렇게, 음, 이렇게 잡은 것처럼 이렇게 입을 약간 이렇게 찍 힘준 것처럼, 얘는 그냥 꼭 잘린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얘를 포즈를 잡을 건데 이런 도구나 뾰족한 걸로 여기 입술 끝, 끝나는 부분은 살짝 이렇게 홈을 한번 내주세요. 그 상태에서 입을 쭉 밑으로 내리면 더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도 입 끝에 살짝 이렇게 자국을 내고 입 끝에를 잡아 당겨서 이렇게 어, 힘준 것처럼.
하고 우리 거북이 숨 쉴 수 있게 콧구멍 한번 뻥뻥 뚫어줄게요. 콧구멍은 뭐 이쑤시개나 뾰족한 거면 아무, 아무거나 뚫어도 돼요. 구멍을 이렇게 뻥 뚫는 거하고 밑에서 위로 올리면 약간 여기가 튀어나와요. 이렇게 그냥 뚫는 거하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하고는 틀리죠, 느낌이. 콧구멍 위쪽이 살짝 이렇게 살이 올라올 수 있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들어 올리듯이 이렇게 양쪽을 뻥뻥 뚫어서 콧구멍 숨 쉴 수 있게 구멍을 뚫어주세요. 여기다가 이제 목 부분을 아까 이게 구멍 자리 잡았던 거에다가 목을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우선 얼굴이 됐으니까 눈을 붙여도 될 것 같아요. 눈은 검은색 동그랗게 해서 옆쪽으로, 이쪽도 옆쪽, 그 다음에 흰색 눈 동그랗게 해서 살짝 눌러서 테두리만 남게 해서 우선 눈 쫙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깜장색 눈동자 눈동자까지. 나는 눈을 좀 더 크게 하고 싶어요. 뭐 해도 돼요. 큰, 눈 큰 거북이도 있지 않겠어요? 살짝 눈 큰. 귀여운 느낌을 살릴 거면 눈을 좀 더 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아까 힘줬던 살짝 풀렸네. 클레이가 살짝 굳다 보면은 약간 주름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완전히 자리 잡을 때까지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약간 자리를 한번 다시 잡아주는 것도 좋아요. 딱 자리 잡혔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 말르면서 살짝 부풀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하면서 내가 지금 얘가 형태가 제대로 잡고 있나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얼굴은 됐어요. 그 다음에 할 거는 손발. 손은 동그랗고 살짝 물방울 형태로 옆에서 이렇게 붙일 건데, 붙이면서 발바닥이 딱 평평하게 붙어야 되니까 위에서 내리 누르듯이. 그러면은 발바닥이 이렇게 평평해지죠. 이렇게. 얘도 물방울로 해서 위에서 누르듯이 이 발끝을 위에서 이렇게 된 다음에 위에서 눌러주면은 바닥이 이제 평평해지죠. 살짝. 뒷다리도 똑같이 물방울 붙여주고 내리 누르듯이. 거북이가 등껍질이 없으니까 좀 이렇게 어? 허해 보이죠? 빨리 만들어줘요. 지금 다리 무늬보다 등껍질부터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흰색에다가 아까 전에 메인 얼굴색 한 거를 살짝 섞어서 좀 밝은 톤으로 하나 더 만들게요.
이렇게 밝은 톤으로 위에 색깔이 비슷하게 됐죠. 얘 보면은 등껍질이 되게 입체적으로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여기 테두리로 된 거 한번 한 다음에 요거는 따로따로 붙여서 입체감을 더 살려줄 거예요. 우선 등껍질의 맨 아래쪽에 있는 메인이에요. 그래서 동그랗게 한 다음에 살짝 눌러서, 음. 근데 보면은 얘는 얼굴이 있죠. 그래서 완전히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딱 붙는 게 아니라 얼굴 부분 살짝 들리고 이 팔다리 부분 조금 들려서 이 약간 이, 이런 세-, 형태로 앞에 하고 뒤에 하고는 살짝 들-, 들고 옆으로 눌러진 상태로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 여기 나오는 부분이 등껍질 보면은 살짝 이런 식으로 들려 있어요. 얘가 완전히 동그랗게 되면 얼굴도 이렇게 탁 걔 때문에 눌-, 눌러줘야겠죠. 근데 얘가 이렇게 살짝 얼굴을 이렇게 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약간 위아래로만 눌러서, 여기도 살짝 이런 도구로 있으면 여기 보면 줄무늬들이 좀 있죠. 나눠진 칸이 따로따로 붙여도 상관은 없는데 그게 아니면 이런 식으로 눌러서 해도 돼요. 이렇게 살짝 자국을, 그 대신 너무 더 얇고 날카로운 걸로 하면은 좀 이렇게 누가 이렇게 금근 것처럼 되니까 약간 이럴 때는 좀 이렇게 뭉툭하고 뚱뚱한 그런 도구들 같은 걸로 살짝 해서 공간이 살짝 더 벌어지게, 그래야지 얘가 좀 더 나눠진 느낌이 더 잘 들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가운데를 손으로 눌러서 무슨 빵 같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눌러주세요. 살짝 눌러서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붙을 수 있게 공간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얘를 이제 붙여서 기본 등딱지를 한번 싹 안겨주세요. 위에 약간 입체감 있게 동글동글한 게 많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해서 몇 개를 붙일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정확하게 네모 형태가 아니라 그렇다고 정확하게 동그란 형태도 아니에요. 동그랗게 하는데 살짝 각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조금만 눌러서 약간 동글동글한 주사위 같이럼 약간 이런 식으로 각을 좀 다양하게 좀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아, 거북이는 가운데 모양 있고 옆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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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있는 거 아시죠? 중간에 우선 여기 보면은 하나 있고 나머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중심에 하나 더 빨리 먼저 붙여줄게요. 중심도 약간 동그란, 동글동글해진 주사위처럼 조금 더 키워줘야 돼요. 가운데가 제일 이렇게 솟으면 좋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가운데 하나 붙여주고 옆으로 하나씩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덩어리를 붙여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각을 살짝 잡아서 옆에 요땐 이렇게 좀, 음, 자연스럽게 크기도 어떻게 딱 정해서 하는 것보다도 좀 자연스럽게 들쭉날쭉하게, 아니죠. 너무 심한 들쭉날쭉은 아니어도 그래도 약간 자연스럽게 손맛이 좀 느껴지게 양을 좀 이렇게 눌러서 표현해 주는 게 더 좋아요. 자연물 할 때는. 자기의 필을 또 느껴서 느낌대로, 내 거북이의 등딱지 느낌대로 전체적으로 너무 차이가 심한 크기로 이렇게만 안 하면 그게 더 느낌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위에서 살짝 느껴주면서 약간 다 비슷한 색, 이렇게 크기지만 조금씩 형태가 좀 틀리게, 얘도 아까 전에 눌렀던 거 조금 더 확실하게 자리 잡을 때까지 한번 다시 눌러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화이트를 좀 더 넣어서 위에 그 거북이 등 무늬 같은 거 있죠? 조금만 더 내줄게요. 아예 화이트는 너무 튀니까 메인 색인데 조금 더 색깔을 밝게 색깔을 하나 더 만들어서, 만약에 이런 무늬가 있다. 물론 색칠해서도 하-, 제작해도 돼요. 색칠해서 제작해도 되지만 클레이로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얇게 밀고요. 이거를 밖에서 이렇게 동글동글 만들어서 한 번에 붙이려면 더 옮겨 붙기도 하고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잡고 끝에 부분만 펴요. 끝에 시작 부분만 잡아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요 가운데 우선 붙여요. 붙인 다음에 얘는 각을 좀 사-, 만들어주면 좋거든요. 여기까지 일자로 붙였죠. 여기 꺾어진 대로 한번 다시 누르고, 꺾어져서 한번 누르고, 꺾어져서 누르고, 꺾어서 누르고, 요 정도 얼추 됐으면 끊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탁탁탁 각이 느껴져서 이렇게 돌리면 더 이쁘거든요. 완전히 동글동글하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손맛이 좀 느껴지고 약간 스케치 그린 것처럼 여기도 각을 살짝 잡았어요. 가운데 먼저 붙이고 돌리고 붙이고, 어느 정도 붙이면 붙이고, 이런 식으로 좀 나눠져서 뱅글뱅글이를 모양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잡아주세요. 시작 부분 돌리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무늬로 끝에 껍질을 리듬감 있게 손으로 조금씩 눌러가면서 하면은 각이 저절로 생기거든요. 음? 끝에 좀 해서 가위로 여기도 붙이고 붙이고.
만약에 이렇게 떨어졌으면은 도구나 이런 걸로 살짝, 얘가 완전히 이렇게 들러붙기 전까지는 얘가 공중에 살짝 내려앉은 상태거든요. 그걸 위에서 이렇게 잡다 보면 더 붙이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이쑤시개 같은 걸로 살짝 들어서 위치 바꿔주시면은 만약에 손에서 떨어져서 캐릭터에 붙었다. 그때는 손으로 눌러서 잡으면 손으로 눌-, 눌러서 붙이는 효-, 효과가 있어서 살짝 이쑤시개 같은 걸로 띄워주세요. 아까 손에 이렇게 무늬 있었죠? 그거는 아까 만들어 놓은 피부톤으로 그대로 만들면 돼요. 얘는 뭐 다른 방법은 없어요. 동그랗게 그냥 만들어서 발 앞쪽으로, 발이 그냥 뭉툭한 상태로 끝나버리면 안 이쁘니까 발가락을 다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무늬들이 차곡차곡 붙게 이렇게 발 부분을 질감을 좀 표현해주면은 훨씬 이쁨이 많이 겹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앞에 부분 위주로 몇 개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없는 거 있는 거 현지 차이죠. 이쪽도 이렇게 만약에 같은 색깔로 이렇게, 이렇게 질감을 표현해주면 그것도 또 느낌이 또 괜찮거든요. 어, 만약에 뱀을 만든다. 뱀 표현, 표면 이런 것도 살짝, 근데 처음부터까지 다 이렇게 붙이다 보면은 물론 힘들겠지만 결과물은 좋을 거예요. 근데 아니면은 이렇게 특정 부위만 살짝 질감을 좀 줘도 그냥 있는 거하고는 좀 천지 차이로 느낌이 좀 살 거니까 자기가 캐릭터 만들 때도 약간 특정 부분, 얼굴이라든지 등 쪽에 조금 이렇게 나눠서 표현을 좀 해도 돼요. 이게 색깔이 같은 상태로 표면 질감을 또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튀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거북이는 다리 앞쪽만, 팔다리 앞쪽만 질감을 조금 표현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우리 또 얘네들도 발톱이 있지 않겠어요? 조금 아까 등에서 했던 것처럼 약간 밝은 톤으로 발가락 세 개 앞에만 이렇게 틀린 색깔로 좀 밝은 톤? 이런 식으로 발톱 세 개씩, 이쪽도 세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다리가 완성이 됩니다.
요거는 애들 몸은 동글동글하게 만들어도 되고, 이런 거는 살짝 이렇게 각을 좀 잡아서 약간 딱딱한 느낌을 날, 이게 느낌이 나게 약간 각 같은 걸 살짝 잡아도 질감이 좀 틀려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등에 껍질 있거나 이런 식으로 거북이도 한번 도전해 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오늘은 재밌는 귀여운 거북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